안녕하세요. 팀 JK스포츠 소속 오규석 프로입니다. 여기는 세종에 위치한 지에스레인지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볼은 리얼리티 인커전입니다. 설명에 앞서 볼 투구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투구 영상을 보고 오셨나요? 리얼리티 인커전 볼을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볼은 시선을 사로잡는 Viva Magenta 색상을 갖고 있으며 A.I 코어를 탑재해 낮은 알지와 높은 Diff를 통해 역동적인 볼 움직임을 만들어냅니다. Coverstock은 제가 정말 좋아했던 허쉬 리얼리티와 동일한 Reverse Blend 구공이 Solid를 사용하였고, 마감은 기존 천오백 폴리싱보다 에너지를 더욱 보존하여 백엔드에서 강한 반응을 이끌어내는 Power Edge 마감이 적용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이공이오 진승 B 패턴에서 투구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선택한 레이아웃은 사십 곱하기 사 곱하기 삼십오로 오일량이 많은 B 패턴에서 빠르게 반응하고 백엔드에서 강한 움직임을 만들어내기 위해 설정하였습니다. 그럼 한번 투구해 보겠습니다.
I don't ask, I take, got a venom in my spit. Queen of the jungle, make the whole ground split. Talk slick. Better back it with the brick. I'm a full force storm, you a candle in the mist. Diamonds on my grill, truth cut like a blade. Build my own throne, no debt, all paid. Came from the grit, now I shine in the shade. You play safe, I invade, escalate, then parade. No permission, no rules, no chain. I walk through fire, no sweat, no pain. I'm the chaos they fear, the rage they deny. Don't need no.
저는 이번에 리얼리티 인커전을 진승무역 B 패턴에서 어, 브레이크 포인트 다섯 쪽을 보고 투구하였는데 뭐 비피까지 쭉 잘 빠져나가는 느낌도 들었고요. 이번 리얼리티 인커전은 허쉬와 동일한 외피지만 마감이 Power Edge로 마감이 되어서 백엔드 반응이 많이 보완된 모습을 느꼈습니다. 처음에 비피 다섯 쪽을 보고 맞춰서 투구를 하다가 carry down 현상이 와서 한 스탠스를 세 쪽을 내리고 비피도 한 두 쪽에서 세 쪽 정도 당겨서 투구를 해봤는데 안쪽에 밀려있는 기름을 이기는 힘도 괜찮았고, 그렇다고 해서 백엔드가 뭐 순해지거나 약해지거나 이런 거 없이 어, 반응을 좋게 해줘서 내려가서도 잘 맞게 쓸 수 있었습니다. 기존에 허쉬 리얼리티가 어, 예민하지 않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서 지금 여기 있는 인커전도 이천 방으로 sanding을 한번 해봤는데 carry down 돼서 이제 경계는 확실히 더 느껴졌고 투구를 해보니까 예민하지 않고 더 괜찮게 느껴졌습니다. 볼이 Power Edge 마감으로 했을 때는 백엔드가 확실하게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제 sanding으로 외피 변경을 한 이후에는 확실하게 마찰력이 더 좋아지면서 백엔드는 약간 순해진 모습을 보여줬지만 저 같은 경우는 컨트롤하기에 어, sanding 마감이 좀 더 좋았습니다. 만약에 더욱 강력한 핀 액션과 더 높은 스트라이크 확률을 원하시게 되면 Power Edge 마감 그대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더 기름이 많은 패턴에서 좀 더 컨트롤에 용이하게 사용하시고 싶으면은 어, 천에서 이천 사이의 마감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Power Edge 마감은 Power Edge 마감대로, sanding 마감은 sanding 마감대로 둘 다 매력적으로 움직여주기 때문에 두 개 다 어떤 걸 선택하셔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리얼리티 인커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